운동으로 탄탄한 몸매는 만들 수 있지만 탄탄한 얼굴은 만들 수 없다는 편견을 뒤집다. 스킨 피트니스. 스킨 피트니스 하면 탄탄한 얼굴도 만들 수 있다. 얼굴도 근육이니까. 스킨 피트니스 1. 앞볼의 건강한 볼륨 리프팅. 얼굴 코어 근육 강화. 스킨 피트니스 2. 날렵하고 매끈하게 V 실루엣 살리기. 스킨 피트니스 3. 얼굴을 위한 근육 운동 후엔 스킨 뉴트리션으로 영양 충전. 당신의 탄탄한 얼굴을 위해 스킨 피트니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암웨이 회사 소개와 마케팅을 맡게 된 CENTRIA ABO 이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열화와 같은 환호성 지금 속으로 지르고 계시죠? 네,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암웨이 회사, 어떤 회사이고 또 암웨이를 만나서 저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내가 암웨이 하면서 어떤 게 바뀌었지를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떠오른 단어들입니다. 도전, 행복, 꿈, 목표, 칭찬 이런 단어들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크게 써있는 거 행복이란 글자 보이십니까? 저는 요즘에 제가 저를 생각하니까 아, 내가 참 행복한 삶을 살고 있구나. 네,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고요. 또 꿈이라는 걸 가지게 됐습니다. 암웨이를 하기 전에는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었는데 그다지 꿈이 있었다고는 생각을 못 하겠더라고요. 꿈도 없었고 목표도 없었고 도전이라는 건 아예 생각도 못 했고 저는 사실은 혼자서 밥도 잘 못 먹는 사람이었고요. 지금까지 살면서 혼자 영화관을 가본 적이 없는 아주 극소심녀예요. 근데 암웨이를 만나서 제가 어떤 도전이라는 걸 하게 됐고 또 누군가를 칭찬하고 칭찬받는 제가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매일 꾸준히 책을 읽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팀과 제 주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어떤 긍정의 책들을 읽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됐고 운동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운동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루에 30분씩 또 25센트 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 제가 됐고 점점 부자가 돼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순간이 제가 제일 가난한 순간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제가 됐고 또 점점 건강해졌고요. 예전보다 또 젊음이 넘치는 그런 제가 됐고 또 잘 못하지만 또 블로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주변 분들이 아, 매력적인 사람이다. 매력이라는 소리도 듣게 됐고요. 얼마 전에 들었던 얘기 중에 제일 기분 좋았던 얘기가 저한테 저를 만나신 분이 60대 후반의 여자분이었는데요. 저를 딱 만나더니 눈빛이 살아있네. 저한테 그 말씀을 하시는데 와, 정말 감동이었어요. 그냥 그 한마디가 눈빛이 살아있어요. 제가 눈빛이 살아있네요, 사장님. 사장님은 정말 무엇이든지 너무너무 즐겁게 잘하시는 분이네요 하면서 저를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자, 제가 사진 몇 컷 준비했어요. 저의 암웨이 스토리입니다. 암웨이 스토리. 자, 첫 번째 사진은 제가 암웨이를 통해서 이 혼자 밥도 못 먹고 혼자 극장도 못 갔던 제가 누군가한테 무엇인가를 가르치고 또 유튜브 촬영을 하고 줌 강의를 하고 배워서 남주는 사람으로 됐고요. 그 다음 밑에 사진은 저 석양 보이세요? 태양? 저게 뭐냐면 두바이에서 제가 스카이다이빙을 했던 촬영입니다. 너무 감사하게 저 때 2시간을 기다려서 뛰었는데 5시 정도에 뛰었거든요. 오후 5시 정도에 뛰었는데 그때 그 태양이 이렇게 지는 그때였어요. 그래서 구름 위에서 저 석양을 바라보면서 저 스카이다이빙을 했는데 너무 두려웠습니다. 처음에. 너무 두려웠고요. 전 도전이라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저게 제 꿈속에 있었기 때문에 설마 죽겠어? 하는 심정으로 올라갔습니다. 사실은 뛰어내리는 한 10초는 기절했던 것 같아요. <laughs> 눈 뜨고 기절하는 거 아세요? 눈 뜨고 기절하는 거? 예, 눈 뜨고 10초 기절했다가 뒤에서 저 전문가가 저의 걸 톡톡 치더라고요. 기절하니까 깨어나라고. 그래서 깨어나서 손을 흔들고 아무렇지 않은 듯이 사진 촬영을 했었는데요. 누군가가 너 만약에 저거 또 하고 싶니? 스카이다이빙 또 하고 싶니? 물어보신다면 저는 yes입니다. 또 하고 싶습니다. 왜? 도전이 이렇게 스릴 넘치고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준다는 걸 처음 깨닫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100일 동안 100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저희 팀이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오늘부로 지금 61일차가 됐는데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목표들을 매일 100번씩 100일간에 쓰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저는 그걸 증명하고 싶은 사람이 됐어요. 실제로 저희 파트너가 작년에 100일 동안 100번을 두 번을 쓰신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일이 정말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변화죠. 그걸 하다 보니까 엄마가 혼자 시작했는데 전혀 말을 듣지 않던 남편분도 똑같이 똑같이 100번을 쓰기 시작하고 거기에 근무하는 직원분들도 100번을 쓰기 시작하고 아주 선한 영향력을 미친 거죠. 그래서 저희 팀이 같이 쓰고 있는 100일 동안 100번을 또 올려놨고요. 제가 잘하진 못하지만 배워서 남주자로 제가 슬로건을 바꿨다고 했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요리들 사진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블로거를 하고 있는데 어제도 어떤 분이 블로그에다 댓글을 달으셨더라고요. 제가 하는 요리 교실을 참여하고 싶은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이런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래서 제가 무엇인가를 계속 새로운 걸 도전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 사진은 제가 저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희 소비자인데 저 아이가 전신 아토피로 어느 지경이었냐면요, 엄마랑 포옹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 왜냐하면 전신이 아토피가 너무 심해가지고 포옹을 하면 옷이 붙잖아요. 몸에 달라붙으면 그 옷이 피범벅이 돼서 떼어내기가 너무 힘들으니까 그 정도로 심한 전신 아토피였는데, 아토피는 결론은 영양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잖아요. 이 아이가 뉴트리라이트, 제가 전달한 뉴트리라이트 덕분에 정말 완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게 아토피 있는 친구들은 키가 안 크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현재 키가 몇인 줄 아세요? 지금 고1인데요. 키가 185예요. 너무너무 놀라운 거죠. 이걸 보면서 이 엄마가 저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전국에 있는 병원이고 한의원을 다 다녔지만 낫지 않고 점점 아이가 깔아앉는 그 아이를 보면서 혹시 뉴트리라이트라면 우리 아이를 살릴 수 있을까? 이런 작은 희망으로 저한테 연락을 했었대요. 근데 역시 뉴트리라이트밖에 없었고 언니 만나서 너무 고맙다고 저한테 장문의 카톡을 보낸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저 장문의 카톡을 읽으면서 아, 이래서 내가 이 일을 하고 있구나. 이래서 내가 이 일을 좋아하지. 이걸 정말 깨닫는 그런 감동적인 순간이었고요. 마지막 사진, 그 예쁜 카드 3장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저희 파트너와 저희 파트너 소비자들하고 같이 우리가 꿈을 같이 말하는 사람이 한번 돼보자 해서 올해 이루고 싶은 꿈을 한번 써보세요 해가지고 제가 숙제를 내드렸어요. 그랬더니 저 카드 한 장씩 해가지고 세 분이 본인의 꿈을 한 1년 동안 이루고 싶은 꿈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같이 서로 읽고 감동받고 글썽거리고 우리가 서로 힘내보자, 응원하자, 내가 도와주겠다, 힘을 주는 내가 돼가고 있더라고요. 제일 좋은 건요, 지금 제가 행복한 이유가 제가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더 좋은 내가 돼가고 있다는 거, 암웨이가 저한테 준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이 장면은 지금 A7070이라고 그 성공 습관 만드는 지금 프로그램이 암웨이 본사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같이 다 많이 참여하시리라고 생각해요. 지금 전국에는 암웨이 회원들이 많이 참여하실 것 같은데 매일매일 한 편의 영화가 올라옵니다. 한 편의 영화가 올라오는데 그 영화 속 주인공을 주제로 해서 그 주인공의 멋진 매력들을 우리가 따라해보기, 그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를 그 많은 영화 중에서 몇 편을 골라봤는데 제가 이걸 가만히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영화들인데 저 영화 속의 주인공은 제가 못 됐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나는 뭐지? 나는 언제쯤 저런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느 날 저를 돌아보니까 제가 이렇게 2022년 작입니다. 곧 나옵니다. <laughs> 네, 나답게 살기라는 저만의 제 인생의 영화의 주인공에 제가 돼가고 있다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자, 이키가이 정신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에 이키가이 정신에 대해서 소개가 됩니다. 자, 이키가이 정신이 뭐냐면 삶의 이유, 인간이 살아가면서 존재의 이유가 이 속에 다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냐? 그럼 이키가이 정신에 비롯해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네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첫 번째, 좋아하는 일, 그 다음에 잘하는 일, 그 다음에 돈을 벌 수 있는 일, 그리고 네 번째, 세상이 필요한 일. 이 네 가지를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네 가지가 만약에 다 겹쳐지는 일을 내가 하고 있다면 정말 최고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소름이 돋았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암웨이 비즈니스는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일이고 너무너무 잘하고 싶은 일이고 그 다음에 세상이 필요한 일이죠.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일로 통해서 제가 돈을 벌고 있고 부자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암웨이를 생각하고 이키가이 정신을 생각하다 보니까 나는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일을 하고 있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여기 시청하고 계시는 지금 우리 리더분들, 혹시 우리가 하고 있는 일, 혹시 본인이 하고 있는 직업들이 이키가이에 혹시 맞는지, 만약에 이게 맞지 않고 있다면 그러면 나는 어떤 거를 조금 더 강화시켜야 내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암웨이 회사에 대해서 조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 SBS 작년에 했던 일요 특선 다큐에서 나왔던 암웨이 글로벌 기업을 소개한 영상입니다. 자, 글로벌 기업 A사 써있죠. 자, 이게 암웨이입니다. 1959년 미국에서 창업이 됐고요. 최초로 유기농 액체 세제로 암웨이는 시작이 됐습니다. LOC라고 많이 들어보셨나요? 1959년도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우리나라 어떤 시대였을까요? 저는 59년도에 살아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59년도 하면 전쟁이 끝나고 얼마 되지 않았던 그 시절이죠, 우리나라는. 근데 미국에서 암웨이라는 기업은 유기농 액체 세제로, 유기농 많이 들어보시죠, 요즘은. 근데 59년도에 유기농 세제를 만들었던 최초의 기업이에요. 그래서 암웨이가 LOC라는 세제로 시작된 기업이고요. 창업 이념은 네 가지입니다. 자유, 가족, 희망, 보상, 이 네 가지예요. 유난히 자유가 반짝거리죠. 제가 이 암웨이 사업 설명을 처음 듣고 창업 이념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자유, 가족, 보상, 희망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 자유라는 단어에 꽂혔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막연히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정말 자유로우면 좋겠다. 어떤 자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자유. 하기 싫은 일을 안 해도 되는 자유.
누군가를 주고 싶을 때 내가 주고 싶은 만큼 줄 수 있는 자유, 그다음에 가기 싫은 곳에 안 가도 되는 자유, 늦잠 자고 싶으면 늦잠 자고 싶은 자유, 여러 가지들 있잖아요. 그 자유를 꿈꾸고 살고 있었는데 이 마케팅을 듣다 보니까 자유, 가족, 희망, 보상을 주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자, 암웨이 본사예요. 자, 지금은 2000년대에 그 알티코 그룹이 설립이 되면서 지금은 모회사인 알티코 그룹에 암웨이가 소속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100여 개 국가 및 지역에 이렇게 현지 법인을 내고 나가 있고요. 암웨이 회사 소개를 하자면 뉴트라이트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원래는 뉴트리라이트가 암웨이보다 먼저 시작된 기업입니다. 근데 1970년대에 뉴트리라이트가 암웨이로 인수 합병이 됐죠. 그래서 지금은 암웨이의 자회사가 됐습니다. 자, 전 세계 건강기능식품 1위죠. 자, 뉴트리라이트 건강의 원천은 바로 농장에 있습니다. 농장. 자, 뉴트리라이트를 창시하신 칼렌보그 박사의 철학에 따라서 어떠한 식물을 재배하느냐는 것보다 어떠한 땅에서 자라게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죠. 그래서 전 세계 이렇게 농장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전 세계에 여러 개의 농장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가까운 중국 우시 지역에 있는 농업연구센터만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곳을 제가 3번을 다녀왔는데 중국 상해에서 차로 한 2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중국 우시의 농업연구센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왜 그 미세먼지 많은 중국에 있냐고 그런 얘기를 가끔가다 하세요. 모르시는 말씀입니다. 모르시는 말씀. 중국 우시에 암웨이 농업연구센터를 만들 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냐면요. 무려 3년 동안에 중국의 그 넓은 땅에서 300군데의 부지 적합성을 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제일 안전하고 깨끗한 지역이라고 판정된 곳이 우시였어요. 중금속, 잔류농약 등 300여 종에 이르는 토양 샘플링에서요, 제일 깨끗한 지역으로 판정이 난 거죠. 그러고 나서도 땅에 있는 영양분이 너무 적어서 3년 동안 어떤 일을 했냐면 땅을 다시 갖다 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3년 동안 토지를 갈아엎고 수로 정리를 하고 영양소가 많은 토양을 다시 거기다 부은 거죠. 그래서 이거 준비되는 기간만 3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왜 여기가 이렇게 청정 지역인가 봤더니 이 우시라는 지역은요, 중국 사람들의 정신적인 힘이 깃들어진 곳이에요. 왜냐하면 수천 년 동안에 중국의 왕릉이 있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 일대는 어떤 공단이나 공업단지나 어떤 기업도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뉴트리라이트가 들어가서 그때 당시에 중국 사람들이 너무 신기할 정도로 너무 이슈가 된 이게 사건이었다고 합니다. 자, 민간 기업이 주도하는 세계 최초의 중국 약재 재배 기술 및 약재 추출물 연구기관이 지금 우시에 설립이 돼 있고요. 왜 우시에 관심을 가졌을까요? 뉴트라이트가.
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한의학 대국으로 불리는 중국에는요, 세계 식물종의 약 12%에 해당되는 3만여 종이 넘는 식물 약재가 중국에 서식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뉴트라이트가 아시아 전통 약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중의학에 들어가는 약재들 있죠. 우리 보도 듣도 못한 그런 약재들을 어떤 약성분이 있을까를 연구를 하기 시작해서 우시의 농업연구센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중의학과 세계 최고의 과학기술을 접목한 앞으로는 미래형 웰니스 제품이 계속 개발될 예정이라서 일부러 중국 우시 지역에 농업연구센터를 만들었고요. 제가 3번을 갔다 왔다고 했잖아요. 이곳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우시 지역의 농장은요, 습지대예요, 습지대. 그래서 중의학에 들어가는 약재의 대부분의 공통점이 뭐냐면 얘네들은 습지대에서 잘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환경이 맞춰주지 않으면 재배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 얘네가 잘 자라고 재배가 되고 어떤 영양 성분을 갖고 있는지를 이 우시에 있는 농업연구센터에서 연구를 해줍니다. 연구를 해주면 그 데이터를 미국 뉴트라이트 본사로 가서 상품화돼서 나오는 거죠. 자, 이제 한국 암웨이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까지는 글로벌 암웨이의 예를 들어본 거고요. 한국 암웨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암웨이는 1991년도에 설립이 됐어요. 지금 현재는 100만 명이 넘는 저 같은 암웨이 사업과 암웨이 제품을 좋아하시는 100만 명이 넘는 ABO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14곳에 브랜드 센터와 비즈니스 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곳을 가시면 대전에도 있죠. 전주에도 있고, 광주에도 있고, 강남에도 있고, 뭐 분당에도 있고, 강서에도 있고, 여러 군데 14군데가 있습니다. 이곳을 가시면 암웨이 제품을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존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다음 문화 공간도 만들어져 있고 휴식 공간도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암웨이 제품을 직접 보고 싶다 하시면 직접 방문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부산의 아시아 물류 허브센터예요. 이게 뭐냐면 암웨이에서 아시아 최초로 부산에 유치를 했습니다. 이 허브 물류센터를 유치하려고요, 여러 나라 지역이 후보 순서에 올랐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선택된 곳이 부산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미국에서 오는 제품들이요, 부산으로 다 갑니다. 부산으로 가서 그곳에서 조립하고요, labeling 작업을 새로 한 다음에 동남아권, 일본, 중국, 홍콩, 대만 등으로 다시 역수출을 합니다. 아주 많은 고용 인원이 창출이 되겠죠, 부산에. 그래서 고용 인원을 많이 창출했고요. 엄청난 수익, 경제 효과를 지금 일으켜서 한국에 지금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네, 원포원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한국 암웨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는요, 작년 SBS에 일요 특선 다큐에 나왔던 슬라이드예요. 여기에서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서로 윈윈, 상생하는 기업들이 있더라, 서로를 서로를 돕는 기업들이 있더라 해서 소개된 장면인데요.
암웨이가 지금 하고 있는 one for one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냐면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소기업들이 제품력은 너무 우수한데 유통 판로망이 없어서 힘든 회사들이 되게 많아요. 그 회사들을 암웨이가 암웨이의 제품군을 올려줘서 중소기업도 살려주고 또 암웨이 회원들한테 좋은 품질을 회원가로 아주 저렴하게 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유통망을 열어줬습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ABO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혜택을 받고요. 그 중소기업들도 매출이 상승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고요. 또 하나, 그 다음에 수출을 또 중소기업의 좋은 제품들은 외국으로 수출해주는 그런 유통망을 암웨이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사회공헌 활동들이에요. 자, 우리가 암웨이 제품을 써주기만 해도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거냐면요. 아이들 있죠. 꿈이 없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꿈을 전달하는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Power of Five라고 해서 건강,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영양 측면에서 암웨이가 후원하고 있어요. 결식아동 돕기라든가 이런 걸 후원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자, 그럼 암웨이 제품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첫 번째, 자연분해성 원료를 씁니다. 자, 원료부터 팩이 될 때까지 자연을 위배하는 제품의 원료들은 전혀 쓰지 않고요. 두 번째, 고농축 제품이에요. 그래서 다 대부분이 고농축이기 때문에 물로 희석을 하거나 조금만 쓰셔도 되는데 이 이유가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냐면 만약에 고농축을 하지 않는다면요, 유통비가 훨씬 많이 증가가 되겠죠. 그러면 그 금액은 소비자한테 부담이 되겠죠. 또 하나, 환경을 훼손시키겠죠. 쓰레기가 많이 배출되니까. 또 하나, 그걸 유통시키다 보면 자동차들이 많이 지나다니다 보면 매연을 많이 배출하겠죠. 이런 이유 때문에 고농축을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분해 용기예요. 다 쓴 용기를 폐기했을 때 땅으로 들어가면 땅으로 환원되는, 이런 생분해 용기를 쓰고 있고요. 또 하나, 동물 실험을 하지 않아요. 제가 여기 그림에 토끼 그림을 넣어놨죠. 자, 동물 실험을 할 때 제일 많이 사용되는 동물이요, 토끼하고 쥐예요, 쥐. 특히나 화장품 실험을 할 때 마스카라 실험 들어보셨나요? 마스카라 실험을 할 때, 동물 실험할 때 어떤 동물을 사용을 하냐면 토끼를 쓴대요. 토끼를. 왜 토끼를 쓰니까요? 토끼는 눈이 엄청 크죠. 속눈썹이 엄청 길죠. 그래서 마스카라 하나 테스트하는데요, 이 토끼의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200번을 바른대요. 그러면 결론은 이 토끼는 눈이 실명돼서 결론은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물 실험을 처음부터 하지 않았습니다. 요즘 기업들 우리 동물 실험 안 해요 하고 요즘에 광고하는데 암웨이라는 기업은 처음부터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자, 그리고 오존층을 파괴되는 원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마지막, 콩 포장재를 사용을 하는데 대표적으로 소이 잉크라고 들어보셨나요? 암웨이 겉에 그 예를 들어서 세제 하면 잉크로 이렇게 프린팅이 돼 있잖아요. 근데 그게 소이 잉크로 사용을 해서 그 팩이 됐을 때 땅에 묻어지면은 그 프린트 돼 있던 그 잉크가 하천으로 녹아 흘러 들어가겠죠. 근데 그런 것까지도 생각해서 이게 콩 포장재와 소이 잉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왼쪽 그림 슬라이드 보시면요. 예, 한쪽은 굴뚝에서 연기가 엄청나죠. 한쪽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게 똑같은 그 생필품 만드는 공장 사진을 제가 올려놓은 겁니다. 자, 왼쪽은요, 암웨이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암웨이 공장, 본사와 공장 사진이고요. 왼쪽은 일반 회사들입니다. 자, 굴뚝이 없는 회사로 유명한 기업이 암웨이죠. 그래서 생산 라인부터 다 굴뚝이나 이런 매연 처리까지도 다 하기 때문에 친환경 제품뿐만이 아니라 이 환경 기반 시설까지도 환경에 위배되지 않게끔 이렇게 기반 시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브랜드가 제가 올려놨네요. 나이키, 아디다스, 삼성, LG, 다이슨, 네, 뭐 P&G 다 우리가 쓰고 있는 생필품을 주로 만드는 기업들이죠. 자, 여기하고 비교했을 때 소비재 특허 경쟁력은 암웨이는 11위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R&D 개발이라는 거예요. R&D 개발. 왜 이렇게 좋은 제품을 계속 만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왜요? R&D 개발에 엄청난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민간 기업이 이렇게 투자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R&D 개발력은요, 전 세계 2위를 가고 있습니다. 2위. 자, 대표적으로 세이퍼 초이스라는 인증 마크를 혹시 기억하시나 모르겠어요. 이건 미국 환경보호청에서 주는 인증 마크인데 원료부터 제품이 폐기될 때까지 환경에 위배되지 않는 제품한테 주는 이 인증 마크죠. 이거 암웨이가 획득을 했고요. 자, 현재 1200개가 넘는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1000개가 넘는 특허가 출원 중이라고 합니다. 에디슨 어워드라고 해서요. 그 애플의 스티브 잡스 아시죠? 2012년에 받았습니다. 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분들, 예, 혁신의 오스카상이라고 하죠. 예, 에디슨 어워드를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2012년에 받았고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2014년도에 획득을 했죠. 근데 보시면 제이벤 앤델과 리치 디보스, 암웨이 창립자 두 분은 1993년도에 이 에디슨 어워드상을 받았습니다. 자, 섬유 유연제가 자주 응고되어 사용이 불편해요. 이런 제보가 1980년도에 동남아 국가에서 엄청나게 제보가 있었대요. 문제는 천연 원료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단지 화학 성분을 조금만 더 높이면 굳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암웨이에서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꿀 수 없습니다. 왜? 천연 함량에 화학 성분 조금만 높이면 아주 간단한 문제였죠. 근데 암웨이는 철학과 고집이 있습니다. 알지만 화학용품을 첨가를 하면은 첫 번째 죽는 건 환경이고, 환경이 죽으면 누가 죽냐면 인간이 죽게 되죠. 그래서 철저히 그 철학과 원칙을 지금까지도 고수를 하고 있고요. 이때 당시에 불편을 요구하는 그분들한테 100% 전액 환불해 줬다고, 예, 이렇게 아주 이슈가 됐던 이런 일들이 있었죠. 자, 그리고 아이스워크 세계 최초 북극 대탐험에 후원을 했습니다. 자, 자연 환경 보존의 중요성과 그 다음에 환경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전 세계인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아이스워크라는 이 대탐험이 출범을 했는데요. 이 아이스워크 후원을 암웨이가 했습니다. 암웨이가. 그래서 이때 당시에 유엔 환경 프로그램 공로상을 수상을 했죠.
암웨이 환경 헌장 혹시 보셨나요? 암웨이 창립자인 리치 디보스가 쓰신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암웨이는 지구의 자원과 환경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관리하는 것이 기업과 개인 모두의 책임이라고 믿는다. 암웨이는 전 세계 400만 명 이상의 ABO로 이루어진 독자 판매망을 갖춘 유사한 소비재 제조업체로 건전한 환경보호를 추진할 자기 책무와 역할을 인식한다. 이게 암웨이 환경 헌장입니다. 그래서 암웨이를 하고 있는 저나 또 암웨이 제품을 쓰시는 우리 소비자들이나 지금 지구의 자원과 환경을 올바로 잘 지키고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프라이드를 갖고 사용하시는 거를 정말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건 그랜드 래피즈예요. 암웨이 본사가 있는 그랜드 래피즈인데 암웨이가 창립하기 당시에 이곳은 아주 조그마한 시골 마을이었다는 거죠. 근데 리치 디보스와 제이 밴 앤델의 꿈과 어떤 가치관과 철학 때문에 이곳이 이렇게 멋지게 변화가 됐습니다. 죽은 물고기만이 흐름을 따라간다. 제가 읽고 있는 책에 나온 문구예요. 근데 이 말이 저를 가슴을 탁 치더라고요. 죽은 물고기만이 흐름을 따라간다고 합니다. 혹시 인생이 지금 흘러가신다고 느껴지십니까? 혹시 흘러가는 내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는 생각을 간혹가다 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그 흐름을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세요. 저는 암웨이를 통해서 흘러가는 내 인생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암웨이의 기업 이념을 좀 소개할게요. 자신의 독자적인 사업으로 성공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공의 기회를 제공한다가 암웨이의 기업 이념입니다. 자, 흘러가고 싶으신가요? 거슬러 가고 싶으신가요? 예, 거슬러가는 인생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면 기회를 주고 있는 암웨이와 한번 손을 잡아보세요. 이곳에 성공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